안녕하세요. 기울기의 이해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추가적으로 좀 설명드릴 게 있어갖고, 요거 짧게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기울기의 이해. 기울기가 0일 때 자연회전량, 그 자리에 돌아오겠죠? 그리고 one tip, two tip, 그리고 회전 다 줬을 때, 그래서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. 그랬을 때 이동값이 한 두 칸 정도 벌어짐이 있다는 거죠. 회전 다 줬을 때. 다음 기울기가 한 5 정도 됐을 때, 5 정도 됐을 때는 어차피 자연회전량 무회전으로 했을 때는 one point에 떨어질 거고, 그리고 one tip, two tip, 그리고 회전 다 줬을 때는 한 두 칸 정도의 차이가 있다. 이거를 오른쪽으로 옮겼을 때 코너를 돌아 나오는 걸로 보였을 때는 0.5칸 이었을 때 2.5칸 벌어짐이 있다라는 거죠. 다음 기울기가 10일 때, 그러면 이것도 옮겨놨어요. 그럼 한 칸 벌어짐이 있을 때 세 칸 벌어짐이 있다. 이게 뭘 나타내는 거냐면 칸수가 두 칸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. 일단 회전을 다 주면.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죠. 두 칸인데 실질적으로 회전을 다 주면 한 네 칸 정도 움직임이 벌어짐이 있고요. 그러면 세 칸이었을 때는 다섯 칸 정도의 벌어짐이 있고, 그러면 네 칸이었을 때는 여섯 칸. 요거를 이쪽으로 당겨 놓으면 이거 5 and half 시스템으로 봐도 마찬가지인 거죠. 70에서 70을 치면 코너로 돌아 나오는 거. 그랬을 때 요런 회전량이 있고요. 그리고 근데 50 기울기부터는 무회전이나 회전 주는 거나 같은 트랙을 형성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그랬을 때 요런 궤적을 형성할 거고, 그리고 마찬가지일 거예요. 60 회전일 때도 약간 차이거든요. 그래갖고 요렇게 된다라는 걸 일단은 그때 설명을 드렸었고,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핵심은 요거예요. 이런 공이 있어요. 여기 이제 기울기 10이라고 써놨고 입사 예제를 제가 해놨죠. 그러면 요거는 지금 코너를 칠 게 있겠지만 지금은 저거니까 요렇게 칠 수 있는 경우가 있겠죠. 회전을 다 주고 쳤을 때. 그러면 돌아 나와서 노란색 공 이적구가 맞겠죠. 그런데 가끔 이렇게 실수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실수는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치셨을 때 아우 너무 얇았어, 이러면 못 당겼어, 이런 것들은 이해를 하겠는 거예요. 실수를 했다고. 근데 이렇게 쳤는데 당연히 이러면 짧겠죠. 노란 공 제2적구 직접 맞든지 아니면은 긴 쿠션 먼저 맞을 거예요. 근데 아, 시나리오가 왜 이렇게 안 먹냐, 시나리오가 너무 없다고 보통 이제 회전이라고 하는데 이제 보통 <laughs> 시나리오라고 표현을 하니까 아, 회전이, 아, 오늘 회전이 별로 안 좋네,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가게 이해를 못하고 계시다는 거예요. 이 부분은 물론 두껍게 밀어가지고 이 정도에서 스핀 샷 회전을 극대화 시켜갖고 칠 수도 있겠죠. 근데 그 정도 칠 수 있는 실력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당연히 안 치겠죠. 검은색 궤적으로 굳이 칠 필요가 있을까요?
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조금 더 끌려가지고 요렇게 끌렸어요. 근데 요렇게 끌렸을 때 지금 두 칸의 벌어짐이 있으니까 밑에는 두 칸 반 정도 되니까 한 one tip 정도의 하단에 one tip 정도면 들어갈 수는 있겠죠. 근데 끌어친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one tip, two tip 끌어치면서 one tip, two tip까지 조절한다는 것 자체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. 근데 그 정도까지 칠 수 있는 실력자라 그러면 굳이 이렇게 해서 어렵게 one tip 끌어치기를 하진 않겠죠. 그랬을 때는 보통 흰색 기울기로 친다 그러면 회전이 어느 정도 들어간 상태에서 끌어치기를 한다는 거예요. 끈다는 거죠. 그랬을 때 내가 정확하게 어떤 궤적에 두 칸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자연 무회전이었을 때 벌어짐에 두 칸 정도 회전을 다 줬을 때는 들어가는 요 정도 개념은 가지고 치셔야 이게 내 공이 내가 잘 쳤는지 못 쳤는지 그건 원인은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게 핵심이라는 거죠. 그래야 내가 발전도 있는 거고 내가 수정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되는데 아예 없는 각에 다른 탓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이해를 하시죠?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이게 있는 건지 없는 건지는 판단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. 요거는 60 기울기 이제 뭐 얘기하는, 이거는 다 아는 내용이에요. 그냥 어차피 짧게 그냥 설명드리다 보면은 어차피 이런 류의 공이 있을 때는 첫 번째 흰색 한 60 기울기, 흰색 기울기로 들어가면은 공이 다 들어간다는 거죠. 뭐 왼쪽 수구가 왼쪽에 있든 가운데 있든 오른쪽 당겨쳐야 되든 어차피 궤적은 흰색 수구를, 아니, 일적구를 막 치고 나서의 그 궤적은 무조건 흰색이 형성이 돼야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예요. 어떤 위치에 있든. 그랬을 때 요걸 좀 이해를 하시고요. 그러니까 뭐 저게 중요치 않다는 거죠. 어차피 뭐 끌어치기 할 땐 더 당겨야 되고 이런 게 아니고 어차피 똑같다는 거예요. 맞춰야 되는 위치는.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죠. 마찬가지로 이런 트랙 형성이 돼야 이렇게 쉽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요거는 뭐 가깝고 그러니까 어렵지가 않은데 요렇게 됐을 때가 좀 문제죠. 좀 수구가 일적구하고 좀 거리가 있을 때 뭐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면은 이거는 지금 뭐 5 and half 시스템으로 해서 계산한다고 쳤을 때 뭐 3tip까지 안 주고 한 뭐 2tip 뭐 1시 반 방향으로 해도 됐네. 일단 3tip 잡고요. 그러면은 40을 돌아서 뭐 맞는다. 이게 이제 보통 저건데 70, 40, 30 맞는 거죠. 근데 멀었을 때 아, 40포인트를 쳐야겠다는 겨냥을 하고 치는데 살짝 곡구가 들어간다는 거죠. 멀었을 때 곡구가 들어가면 실질적인 궤적은 요 궤적이 되기 때문에 짧아지는 경우들이 많아요. 요거를 이제 하점자분들이 요런 실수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.
방향은 알고 쳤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짧게, 조금씩 짧게, 아니면 정말 아슬아슬하게 짧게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랬을 때는 아, 이 정도 멀어서 곡구가 좀 발생할 것 같을 때는 조금 더 여유 있게 더 쳐주시는 게 1득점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요소고요. 그리고 또 이런 경우들도 있죠. 뭐 예를 들어서 끌어쳤을 때, 요런 끌어치기 했을 때 요런 거는 좀 흔치는 않아요. 실제로 흔치는 않은데 그랬을 때 궤적이 더 늘어나겠죠, 이랬을 때는. 그래서 1득점 하는데 실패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요런 뭐 당겨쳤을 때 요런 거는 좀 흔치 않지만 앞으로 밀리는 곡구, 특히 제각 돌리기에서는 요렇게 좀 밀려서 짧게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 점 유의하면서 기울기를 이해하시면 나중에 뭐 득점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요건 짧게 올려봤습니다. 예, 여기까지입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